아내의 차 블랙박스에서 들린 낯선 남자의 목소리. 남편은 아내가 몰고 다니는 차의 블랙박스 메모리를 정리하다가 지워지지 않은 한 파일을 발견한다. 파일 제목은 단순히 일. 호기심에 눌러보자 처음 들린 건 낯선 남자의 웃음소리였다. 그리고 이어지는 아내의 목소리. 오빠, 오늘은 조금만 더 있다 가면 안 돼? 남자는 낮게 웃으며 말했다. 남편 눈치 안 봐도 돼. 요즘 위험해진다며. 남편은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. 아내는 최근 몇 달 동안 운전이 무서워졌다며 회사까지 남편이 데려다 주곤 했는데 혼자 운전한 기록이 거의 없었다. 그런데 블랙박스 속 영상에서는 아내가 남자의 손을 잡아끌며 말했다. 걱정 마. 요즘은 야근한다고 하면 의심도 안 해. 남자는 뒷좌석 문을 열며 말했다. 그래, 우리 시간은 여기서 시작되는 거니까. 남편은 영상 뒤쪽에서 아내의 웃음소리와 남자의 숨소리가 섞이는 걸 듣고 더 이상 재생하지 못했다. 그날 저녁 아내는 평소처럼 말했다. 오늘 야근이라 늦어. 먼저 자. 남편은 조용히 대답했다. 그래. 조심해. 그리고 아내가 집을 나서자마자 남편은 차 열쇠를 집어들었다. 곧이어 도착한 장소는 블랙박스 영상 속 그 주차장이었다. 잠시 후 아내가 낯선 남자와 함께 차에서 내렸다. 남자는 아내의 허리를 감싸며 말했다. 오늘도 우리 차에서 쉬다 갈까? 아내는 웃으며 말했다. 오빠 차가 더 편하잖아. 빨리 타자. 그 순간 남편이 차문을 세게 닫으며 나타났다. 아내는 비명을 지르며 뒤돌았다. 남편의 눈은 붉게 충혈되어 있었다. 야근? 남편의 목소리는 아주 낮고 떨렸다. 아내는 말문을 잃었다. 남자는 급히 변명하려 했다. 저 그게. 하지만 남편은 블랙박스 메모리를 그 남자의 가슴에 던지며 말했다. 설명은 이걸로 들어볼게. 둘 다 집으로 와. 주차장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.